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지금
목소리 되게 예뻐요. 평소 목소리는?
나야!
<laughs> 노래할 때는?
나야.
바쁜 공장 일을 뒤로 하고 지하철역을 찾은 조성환. 누군가를 기다리는 눈치인데요.
긴장이, 긴장이 됩니다. 예. 어, 무슨 뭐 이등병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각 잡고 있어야 돼.
그를 이토록 긴장시키는 사람은 누굴까?
올 때가 다 됐는데. 어? 아, 왔어?
그런데 정체를 드러낸 건 웬 젊은 여자.
자, 제가 저기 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공주님 지민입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저씨 딸 지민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빠는 아니고 아저씨. 근데 딸. 그래서 아저씨의 딸인 거죠. 예. 피곤하겠네.
지금의 아내와 재혼을 하면서 아빠와 딸이 된 지 햇수로 오 년. 아직도 딸 앞에만 서면 몸둘 바를 모르겠답니다. 말 한마디가 조심스럽대요.
뭐를 엄마한테 선물하면 엄마가 되게 좋아하실까?
현금이랑 상품권밖에 답이 안 나와요.
현금하고 상품권? 네. 엄마 봄옷을 좀 사줄까 지금 생각 중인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솔직하게 뭐, 뭐 말해.
엄마 진짜 안 입을 것 같아요.
어?
그냥 목걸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목걸이 결정했어.
아직은 어색한 분위기. 두 사람은 과연 친해질 수 있을까요?
아이 참. 아니 그럼 뭐, 뭐 저 어색하죠. 지민이가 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지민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니까요. 아저씨 딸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저씨 아저씨만 듣다가 아저씨의 딸 지민입니다. 뭔가 느낌이, 아 지금도 소름 돋는데, 아 나 이게 아 진짜 정신 바짝 차려 <laughs> 살아야겠구나.
엄마의 생일을 앞두고 함께 외출한 두 사람.
그러니까 지민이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옷 같은 거, 어, 신발 있어? 어, 신발은 새 거네. 어, 아, 새 거야.
이거 새 거예요.
아, 아저씨가 오늘 좀 사줄게.
단둘이 나온 외출은 오늘이 처음.
아, 안녕하세요.
오늘만큼은 지갑이 두둑한 아빠가 되어보기로 합니다.
어, 이거 예쁜데?
어, 괜찮네. 지민아, 이거는 어때?
에?
이거 되게, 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지민이 입으면?
아니, 괜찮을 것 같아.
괜- 괜찮, 괜찮아? 아니, 이게, 이거 되게 좋, 이뻐 보여.
오, 괜찮네.
서로의 취향은 다르지만 함께 시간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큽니다.
어, 어때요?
오, 아니 진짜 진짜 딱이다. 야. 이뻐 이뻐 이뻐. 인정 인정 인정. 지민이 이쁘다 야. 아이, 잘 어울리네. 엄마 생일 핑계로 이렇게 지민이하고 이렇게 나오고 나니까 아, 되게 좋은데요? 예, 또 지민이 또 옷이나 뭐 이런 것도 이렇게 골라주고 사주고 하는 것도 아, 되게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예, 아, 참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지민이하고. 야, 지민이 너 잘 어울리네, 옷이. 아, 참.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 가족이 되어가는 거겠죠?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아내 곁에 있고 싶어 공장 안에 작업실을 차려놓고 지내고 있는 조성환.
아, 됐어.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인에서 부부로 함께한 지 오 년째.
넘치잖아.
힘든 시기에 만나 서로에게 힘이 되어준 특별한 인연인데요. 통하는 게 많아 함께하면 늘 이야기거리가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털이 있나 잘 보고 먹어야 된다고.
아이, 없어.
털 날리고 동물들 우선 챙기고 그러면 싫어하는데 너무 잘 이해해주고 더, 더 좋아하고.
내가?
음!
너 처음 만났을 때 딱 얘네 있네, 두 명 꼴통 구름이. 나 만지지도, 만지지도 못했어요.
음, 만 잘 안 만지지도 않았어. 응.
너무 고양이를 싫어, 싫어했었거든. 그리고 무서웠고. 고양이의 매력에 빠지게 해줬지, 혜령이가.
<laughs> 그, 그 부분이 제일 잘 맞아, 고양이. 음. 고양이 얘기할 때만 둘이 신나. 우리 소개시켜줄 때 뭐랬는지 알아? 자기가 아는 음악한 남자들 중에서 전혀 음악한 남자 같지 않대. <laughs> 굉장히 성실한 남자라고 그 말 때문에 만난 거죠. 근데 진짜 그래요. 보여주는 직업이라 제가 되게 챙겨줘야 되고 뭐 행사가 있을 때든 외부에 뭐 이제 그럴 때 옷도 챙겨주고 막 그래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아무것도 못 챙겨줘요. 늘 제가 너무 바쁘니까 적당히 그냥 알아서 입고 가 그러고 뭐 이렇게 뭐 나 지금 오늘 어때? 이래도 어 괜찮아 괜찮아 이러고 그냥 그냥 보내는 편이에요. 되게 되게 미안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잘 이해해주고 제가 하는 일을 우선 항상 해주고 그게 저는 되게 미안하고 고맙고 하죠.
각자 한 번의 아픔을 딛고 만난 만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끈끈하다는 두 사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건 아직 결혼식을 못했다는 겁니다.
원래는 한 이 년 전에 작게나마 스몰 웨딩으로 결혼식을 하려고 벌써 양가의 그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다 얘기가 된 상태예요. 양가에서 어른들이 혼인 신고만 해, 먼저 해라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식은 올려야지. 그래도 혜령이 드레스를 한번 입어야 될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벌써 이 년이 흐른 거예요. 딸부터 어머니 또 뭐 식구들 뭐 여동생 뭐 할 것 없이 정말로 다 챙기고 그런 너무 고생이 많고 공장에서도 회사에서도 너무 고생이 많고 항상 미안합니다. 저는 항상.
일도 사랑도 꼬여만 갔던 인생에서 가장 힘겨운 시기에 나타나준 고마운 사람. 대중들에겐 흥보가 기가 막혀의 육각수로만 각인돼 있는 가수 조성환의 진면목을 알아봐준 사람 역시 지금의 아내였습니다.
노래 이거 잘한다고 그랬는데 안 왜? 나랑 안 어울려?
그 전에 뭐지? 다시?
다시?
응, 그거, 그거 좋아. 뭐, 이거 언제 거지?
이제 편히 쉬렴. 이게 내 목소리가 아니야?
아, 이 오빠!
힘겹던
이러잖아. <laughs>
날 지워.
그때만 기억이 났었는데, 그 다른 노래 들어보고, 최근에도 발라드 노래를 들어보니까, 목소리 되게 예쁜 거예요. 여자들 되게 그 좋아하는 감성스러운 목소리 있죠. 다른 사람 돼요, 완전히. 응, 응, 목소리. 그래서 다시라는 노래를 또 들어보니까, 아, 이 목소리였구나. 이렇게 된 거죠. 목소리 되게 예뻐요. 평소 목소리는?
나야!
<laughs> 노래할 때는?
나야. <laughs> 아유, 뭘 또 이렇게 자지러져.
모두가 잠든 새벽, 작업실을 나서는 조성환. 그런데 공장 안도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너 잠 안 자?
자기 잠 안 자잖아.
아.
갔다 와. 자, 갔다 와.
아이, 그래.
돈 많이 벌어와.
아, 나 졸려 죽겠다. 나 지금, 나도 지금 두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무튼 혜령아, 너도 좀 자.
음, 운전 조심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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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딱 가.
새벽 네 시면 하루를 시작한다는 부지런한 부부.
와이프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일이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일어날 때까지 일하고 있을 때가 있고요. 또 어쩔 때는 제가 자고 잠깐 자고 있을 때 중간에 와서 또 한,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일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항상 미안하죠, 그냥. 진짜로.
부창부수라 했던가요? 부지런한 아내를 만나 부지런하게 살게 됐다는 조성환. 새벽길 달려 도착한 곳은 인천의 한 방송국. 출근길에 듣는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방송 시작 두 시간 전에 도착하는 게 그의 철칙이래요.
이곳이 이제 제가 네, 라디오 진행하는 스튜디오입니다.
하루만 뉴스를 놓쳐도 따라잡기 힘든 게 시사 프로그램.
시사, <laughs> 시사 프로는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은 조금 그래도 양이 좀 얕네요. 이 대본만 한번 살펴보는데 한 시간이에요. 일단 빨리 살펴보는데. 네, 그래서 지금 좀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부터 선별진료소에서 무료로 실시하던 신속 항원검사가 종료돼 비용을 일부 부담해야 합니다.
그만큼 대본을 숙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려운 뉴스와 시사 정보도 공부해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육각수의 출발 경인 대행진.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경인 대행진 육각수입니다.
불규칙한 생활에 익숙했던 그에게 매일 새벽에 나와서 준비해야 하는 방송이 쉽지는 않았다고 해요.
북한이 김정은 국무위원장 공식 집권 십 주년을 맞아
엄청 준비를 많이 해요. 음. 저희가 일곱 시에 방송 시작인데 어, 다섯 시 반이면, 새벽에 다섯 시 반이면 도착합니다. 각수 씨가. 그 음악을 하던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새벽에 움직인다는 게 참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아, 자기가 노력하고 또 체질도 개선하고.
전성기에 비하면 현저하게 줄어든 스케줄. 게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행사 무대마저 사라진 요즘.
또 이렇게 포옹까지.
가수 조성환으로 설 수 있는 소중한 자리랍니다. 바쁜 오전 스케줄을 마치고 다시 고양이 집사로 돌아온 조성환.
일로 와. 줄게.
고양이를 싫어했던 자신이 고양이를 열두 마리나 돌보는 집사가 될 줄은 꿈에도 짐작 못했다고 합니다.
길냥이 밥 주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발견되는데 아파요.
그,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얘 병원만 한번 데리고 가보자고. 안 키우면은 그냥 죽는 거야.
저 안에 몇 마리 있는지 알지?
얘까지만.
아니, <laughs> 저 마지막에 귀남이 들어올 때 영원히 얘까지만 이랬어. 흑당이 들어올 때도 영원히 걔까지만이라 그랬고.
그러면은 병원만 갔다 오자. 어? 일로 와.
아내와 약속을 했으니 집에는 들이지 못하고 병원에 데려가 응급치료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
다 먹었대. 이리 와.
길고양이 포획작전에 들어간 부부. 간신히 잡기는 했는데
걸어.
역시 혜령이가.
미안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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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야, 아야.
아쉽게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내를 만난 이후 그의 삶에는 수많은 변화가 찾아왔고 그중 하나가 고양이라죠.
제 음악하는 형님들이나 동료들도 고양이 키우는 친구들 많았거든요. 속으로 아, 고양이를 왜 키우냐? 아니 키울 거면 개를 키우지 무슨 고양이를 왜 키워? 왜냐면 안으려고 하면 막 이러거든요. 아, 뭐 저런 애를 뭐하러 키워? 제가 뭐 선천적으로 뭐 그렇게 천사거나 그것도 아닌데 그냥 혜령이 만나고 나서부터 더욱더 이 동물하고 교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바뀐 거죠. 짠짠. 이게 뭘까요? 잠깐만, 이게 뭐야? 어, 혜령이 사진인가?
뭐야.
하나, 둘, 셋!
자,
이거 언제 그렸어?
미술 전공자 딸 지민이가 그린 그림에 아빠가 빠진 게 못내 서운하지만
지민이가 진짜 고생 많이 했어. 참, 이쯤에 내가 나오고 여기에는 다 우리 어, 고양이들, 우리 애기들 다 넣으면 되겠네.
네. 맥스 고양이들이요. <laughs> 뭔 일이야.
아, 참 진짜
언젠가 아빠의 자리도 채워지겠죠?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 아무튼 지민이 고생했어.
어, 웬일이야.
아, 참. 가정에서도 또 제 삶에서도 또 우리 가족의 삶에서도 확실한 그런 어, 육각형의 완전체가 될 수 있도록 정직하게 아름답게 사는 게 인생의 목표가 됐습니다.
가족이라는 완전체로 더욱 단단해질 가수 조성환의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